네, 여러분들 그래서 swaddle에 대해서 워낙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사실은 사운드에 대해서도 <laughs> 걱정 많으시고요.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라리님께서도 다 아시면서 걱정이 되는 거라서 사실 모든 잠 전문 서적에 다 swaddle은 쓰라고 <laughs> 나와 있어요. 정말 유용하다. 근데 정말 제가 책이 집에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일단은 The Happiest Baby on the Block, 하비 박사가 쓴 책 두 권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Calming Reflex, 그러니까 애기 calming, 그러니까 진정시키는 방법들, off switch, baby의 그 울음을 off switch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5S로 이제 네이밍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설명하자면 되게 긴데 저는 이제 요약하고 딱 알아듣기 쉽게끔 설명을 드린 거고요. Cuddle cure라고 해가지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5S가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1, 2, 3, 4, 5로 numbering한 순서대로 마치 우리가 케이크에 이렇게 케이크를 층층이 쌓잖아요. 케이크 층층이 싸서 위에 아이싱, 장식까지 올리는 것처럼 이게 첫 번째 S, 두 번째 S, 세 번째 S, 네 번째 S, 5S 이렇게 있을 때 이 순서대로 겹겹이 쌓아주면 더 완벽해지는 거죠. 아이를 진정시키는 게. 제일 밑바탕이 되는 첫 번째 스텝이 스텝 1이 swaddle이 되는 거예요. Swaddling. 보시면 이게 정말 effective한 방법인데 tight wrapping인 거죠. 속싸개를. So swaddling is the first step of calming and the first layer in the comfort cake. Comfort cake라고 이제 묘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안정, 위안, comfort가 안정, 위안이잖아요. 안정과 위안을 주는 comfort cake에서 첫 번째 layer다, 첫 번째 층이라는 거예요. Swaddle이. 그래서 swaddle을 해주는 거는 뭐 어느 누가 와서 뭐라고 하더라도 이건 과학적으로 이미 이 책뿐만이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잠 관련된 서적에 항상 나와요. 그리고 그냥 구글링으로 논문만 검색하셔도 나오고요. 두 번째가 side and stomach position이 돼요. Side and stomach position 맨날 이야기하죠. 제가 그러니까 어부바할 때도 이 팁을 활용해서 어부바를 하면 더 빨리 아이를 진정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부바할 때 몸을 이렇게 조금 각도를 한 이 정도 기울기로 기울이면 한 120도 정도로 기울여서 아기를 업으면 아이가 훨씬 더 빨리 진정이 된다. 물론 아기가 목을 가눌 수 있는 한 4, 5개월 지난 다음에 이제 어부바는 하면 좀 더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side and stomach는 뭐냐면 아이의 그 가슴팍에 압력을 살짝 가하고 옆으로 누이면은 아이가 진정을 잘 한다는 거죠. 이거는 유튜브에서 그냥 영상만 봐도 소아과 뭐 외국인 의사 선생님들이 아이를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속싸개 한 채로 금방 진정하고 진정시키고 이런 영상이 많이 있어요. Stomach는 아이가 SDIS, 그러니까 영유아 돌연사 때문에 엎드려서 재우는 거는 좀 위험하잖아요. 4개월 전에 목에 힘이 들어가기 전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아이가 이렇게 누웠을 때 여기 가슴이나 배 쪽에 수유 쿠션이나 너무나 무겁지는 않지만 살짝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들로 살짝 압력을 주는 것도 좋고요. 아이를 우리가 안을 때 이 어깨에 이렇게 안는, 이렇게 어깨 쪽에 아이의 가슴과 배가 닿게끔 안으면 소위 니은자로 이제 우리가 손을 니은자로 하고 아이 엉덩이가 여기 오고 우리 이제 가슴팍에 아이가 이렇게 되는 그 자세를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것도 왜 그러냐면 아이의 가슴과 배가 어딘가에 맞닿아 있어야지만 아이가 안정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아이가 자궁 속에서 항상 타이트하게 있었잖아요. 이거를 도와주는 게 사실은 swaddle이 되는 거죠. 왜냐면 자궁 속에서는 타이트했는데 애를 이제 영유아 돌연사 때문에 엎드려서 재우는 게 아니라 하늘 보고 누워서 재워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불과 1980년대 후반 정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Back to Sleep이라는 캠페인이 이제 시작이 되면서 등을 대우고 재워라. 왜냐면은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근데 이 전 시기에는 그냥 엎드려서 <laughs> 재우는 게 일반화된 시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유아 돌연사가 조금 조금씩 발생을 하니까 아이가 호흡이랑 이런 게 아직 불안정하고 또 이 목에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숨막혀서 죽을 수가 있다. 갑자기. 그러니까 무조건 하늘을 보고 누우면 그런 위험이 없으니까 Back to Sleep 캠페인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희 어머님만 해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제가 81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정도 이제 연생을 키울 때만 해도 이 캠페인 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늘 보고 누워야 된다 이런 것들이 아직 이렇게 막 화두되기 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기억을 해 두시고 우리는 그렇다면 사실은 SDIS 영유아 돌연사는 정말 조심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이 장점들만 왜 이게 나왔는지를 파악하고 항상 why를 생각하시고 그걸 파악하고 여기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자궁을 mimic해 줄 수 있느냐, mimic 똑같이 좀 묘사해서 아이에게 안정을 줄 수 있냐를 생각을 해야 되죠. 왜냐면 엎드려 재우는 게 4개월 전에는 위험하다고 하니까 당연히 그거는 굉장히 그렇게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속싸개를 꼭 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Back to Sleep 캠페인 하면서 하늘 보고 누워서 자면서 어떠한 단점이 생겼냐면 그전에는 아이가 엎드려서도 자고 엎드릴 기회가 많았는데 항상 하늘을 보고 누워 놓으니까 Baby Wise라는 책이 있어요. 지금 제가 책꽂이에 꽂혀 있는데 가지고 오진 못했는데 Baby Wise라는 책에 자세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 거는 마치 거북이가 이렇게 하늘 보고 <laughs> 눕힌 거랑 똑같다, 이렇게 묘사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엎드려야지만 아이가 목 근육도 발달을 시키고 여러 가지 근육을 발달을 시키잖아요. 근데 그러한 기회가 박탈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낮에 깨어 있을 때 놀타임에 엎드려서 목을 들고 또 등 근육도 연습시키고 하는 tummy time. 우리가 tummy time이라고 얘기를 했죠. 똑게육아 책에서 tummy time을 아이가 컨디션이 좋고 깨어있을 때 많이 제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안 하면 정말 요새는 하늘 보고 눕혀서 자는 안전을 위해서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tummy time 안 주면 아이가 등 근육이나 목 드는 그런 근육들 운동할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50일 촬영이 보통 공짜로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이벤트들을 하니까. 그때 어떤 아기는 목을 잘 들고, 우리 맨날 포즈 있잖아요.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찍는, 이게 잘 되는 아이가 있고 안 되는 아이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결국은 그 기회를 많이 줬냐 안 줬냐예요. 이때도 보면 조리원 동기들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조리원에서 보통은 이벤트로 서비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어떤 아이는 엎드리기만 해도 울기도 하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다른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익숙지가 않아서 당연한 거예요. 아이는 아무 잘못이 없고, 이런 tummy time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줬다면 아이가 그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냥 해피하게 이렇게 엎드려서 촬영을 하는데, 이거 자체를 이날 처음 하면은 당연히 애기는 울죠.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울음은 그냥 아이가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이에요. 울음 말고 분출할 수 있거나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고요. tummy time을 어렸을 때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 방법에 대해서는 똑게육아 올인원 책에서 tummy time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옛날 책 지금 개정판이 나왔는데 질문 주신 또르르님이 예전판 올인원 가지고 계셔서 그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면 214페이지 보시면 페이지는 다를 수 있어요. 개정판은 혼자 놀 기회를 주는 활동이라고 해서 tummy time 얘기를 제가 써놨어요. 네, 이거를 이제 하는 방법을 자세히 또 어머님들이 원하셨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모든 것은 여러분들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먹놀잠 모든 시퀀스가요. 그래서 이 tummy time도 잘하게 되면 통잠을 부르게 되는 거죠. 언제 하고 어디서 얼마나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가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1단계, 2단계 다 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신생아 시기에는 수유 쿠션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아이를 그냥 맨바닥에 하면 굉장히 힘들어하기 때문에 겨드랑이 정도 높이의 수유 쿠션을 이용해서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기를 응원하는 방법도 있고요. 엄마가 엎드려서 마주봐서 얼굴을 바라볼 수도 있고 여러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다 설명을 드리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이 페이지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이제 일러가 나와 있는데 결국에는 이 5S는 순서가 있다. Layer cake of comfort and soothing 이렇게 나와 있죠. comfort 위안 주고 soothing 진정시키는 layer cake라고 봤을 때 첫 번째가 swaddling 속싸개, 두 번째가 side and stomach, 그리고 세 번째가 쉬소리. 이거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이 많으세요. 이거는 예전에 정말 2014년도에 초반에 연재했을 때부터 항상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아이를 낳는 어머님들은 제가 신입 어머님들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계속해서 늘고 있죠. 항상 생기는 거고, 그렇다면 저는 2014년도부터 호흡을 해왔기 때문에 어느 포인트에서 항상 질문이 있고 어느 포인트에서 걱정이 생기고 다 똑같아요, 사실은. 정말 왜냐면 우리가 같은 엄마이기 때문에 각자 환경에서 반응하는 것은 다를 수 있지만 느끼는 것들, 힘든 포인트 이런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똑같이 힘든 것들이 생기게 마련이거든요. 쉬소리는 최근에도 또 질문이 있었는데 예전 연재글에 정말 자세하게 다 적어놓은 부분이 있어요. 지금 여기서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패스하고요. 네 번째가 스윙, 살짝 살짝 흔들기. 스윙은 우리나라에서는 아기 그네를 스윙이라고 부르는데 착각을 하면 안 되고 여기서의 스윙은 그냥 영문 그 자체로의 뜻, 살짝 살짝 bouncing하면서 흔드는 그런 모션을 뜻하고요. 다섯 번째가 sucking, 공갈젖꼭지 빨거나 손가락 빨거나 엄마 쭈쭈 빨거나 빠는 행위. 이건 정말 본능적인 거예요. 이게 마지막을 장식하게 됩니다. 이걸 기억해 두시고요. Swaddle은 정말 효과적인 진정 수단이다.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stop하고요. Swaddle에 대해서는 걱정하시지 마세요. 4개월까지는 사용하시는 게 정말 좋은 거예요. 여기서도 또 나와 있는 거. 이건 잠에 관련된 것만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책이고요.